오십사 페이지입니다. 이번 챕터의 제목은 주어의 확장입니다. 기본적으로 영어 문장은 반드시 주어 하나 그리고 동사 하나가 있어야 되고 그 외의 요소들은 동사에 따라서 결정이 됐었죠. 그리고 이 주어 자리에는 품사적으로는 명사만 들어갈 수 있습니다. 품사적으로는 명사만 들어갈 수 있다고 하지만 명사를 형용사가 꾸며주게 되면 길이가 길어지게 되고 그리고 명사 역할을 할 수 있는 다른 형태들, 예를 들어서 동명사라거나 투부정사의 형태도 명사 역할을 하면서 주어 자리에 들어갈 수 있기 때문에 이번 챕터에서는 확장된 주어의 형태, 그러니까 형태가 길어지게 되는 그런 주어의 형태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형용사가 있을 때, 형용사가 명사를 꾸며줄 때 이 형용사의 어순과 위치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첫 번째로 형용사의 종류가 나오는데 주어 앞에는 여러 말이 올 수 있는데 주어를 꾸며주는 말을 얘기를 하는 것인데 대표적으로는 관사 그리고 명사를 꾸며주는 형용사가 있습니다. 어떤 종류에 속하는지에 따라서 순서도 정해지기 때문에 종류부터 우선 잘 파악을 해야 되고 그리고 특히 영어의 순서와 우리말의 순서가 서로 다를 수 있기 때문에 한국말식으로 생각하면 안 됩니다. 예를 들어서 한번 보면 all the three different methods가 하나의 주어가 될 수 있는 거예요. 그러면 method라는 명사를 두고 all the three different라는 네 개의 단위가 method를 꾸며주고 있습니다. 이런 경우에는 all이나 both에 해당되는 게 항상 맨 앞에 오게 되고 그 다음에 the와 같은 관사가 오게 됩니다. 관사 중에는 지시하는 형태인 this, these, that, those, 그리고 some, any, my, your, many, much 등의 표현이 같이 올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에 수를 나타내는 표현이 오고 그 다음에 이제 그 외에 일반적인 성질이나 상태를 나타내는 그런 형용사들이 오게 됩니다. 사실은 고등학교 수준의 문제에서 이러한 명사를 꾸며주는 요소의 순서를 물어보는 문제는 나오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마음은 조금 편안하게 먹고 하지만 서술형 준비를 해야 되기 때문에 이러한 기본적인 특징이 있구나 정도로 기억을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 번으로 넘어가 보면 이제 같은 종류일 때, 예를 들어서 형용사 중에서 요 부분 성질이나 상태를 나타내는 형용사가 오는데 같은 종류가 여러 개 올 때는 어떻게 해야 되냐? 기본적으로는 주관적인 생각 먼저, 큰 범위의 형용사 먼저, 그 다음에 누가 봐도 그러한 객관적인 사실이 그 다음에 오는 경향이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그 좋은 목조 건물은 이라고 할 때에도 좋다는 건 주관적이죠. 목조로 나무로 만들어졌다는 건 누가 봐도 객관적인 사실이죠. 그렇기 때문에 the nice 하고 그 다음에 목조, wooden building 요런 순서로 쓸 수 있는 것이죠. 그리고 이런 식으로 서수와 기수가 함께 나오는 표현이 있다면 항상 서수를 먼저 씁니다. 몇 번째인지를 먼저 쓰고 그 다음에 일, 이, 삼 개수를 표현합니다. 그래서 그의 멋진 첫 두 앨범이라고 한다면 첫 번째가 서수이고 두 개의 앨범 개수를 나타내는 기수가 그 다음에 오면 됩니다. 그래서 his 그리고 멋진 앨범, 그래서 wonderful albums인데 서수 먼저 그리고 기수이기 때문에 his first two wonderful albums 라고 쓰면 되는 것이죠. 그 다음 삼 번으로 넘어가 보면 조금 예외적인 부분인데 형용사가 주어를 뒤에서 꾸며주는 경우입니다. 일반적으로는 형용사는 명사를 앞에서 꾸며주는데 예를 들어서 tall student처럼 a tall student 처럼 형용사는 앞에서 뒤에 있는 명사를 꾸며주는데 예외적으로 뒤에서 앞을 꾸며주는 경우가 있다는 것입니다. 일단 첫 번째로 주어가 이렇게 thing이나 body나 one과 합쳐진 명사일 때 여기에서 중요한 부분은 thing이 독립적으로 쓰이는 the thing의 경우에는 해당이 안 된다는 것도 하나 기억을 해야 되고, 그래서 어떤 이상한 일이라고 할 때에는 이 어떤을 something 이라고 표현을 한다면 이런 경우에는 앞에서 뒤가 아닌 뒤에서 앞을 꾸며주기 때문에 something strange 가 됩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asleep, afraid, alike, alive, alone, aware, available 이런 류의 형용사들이 있는데 이런 류의 형용사들은 뒤에서 앞을 꾸며준다는 것입니다. 이 형용사들의 대표적인 특징은 a가 앞에 붙어있는 형태입니다. 접미사 a가 붙어있는 형태의 형용사들은 주로 명사를 뒤에서 앞을 꾸며준다. 그래서 잠든 물고기들은 모두 가만히 있다 를 영어로 표현한다면 모든 물고기, all fish죠. fish는 복수도 fish입니다. 그리고 자고 있는은 뒤에서 앞을 꾸며주기 때문에 asleep이 뒤에 오는 형태가 됩니다. All fish asleep, stay still. 그리고 형용사나 혹은 뒤에 전명구, 그러니까 전치사구까지 와서 형용사구가 너무 길어진다면 영어에서는 길어지면 뒤로 보내는 걸 좋아하기 때문에 뒤에서 앞을 꾸며주는 형태가 됩니다. 예를 들어서 물이 가득 찬 양동이, 버킷인데 a bucket 하고 가득 찬이라는 표현이 물이 가득 찼다 라고 꽤 길어지는 형태가 되기 때문에 이런 경우에는 뒤에서 앞을 꾸며주는 형태가 돼서 full of water 이 뒤에서 앞을 꾸며주게 됩니다. 그리고 주어를 이렇게 전치사구가 꾸며줄 때에도 이 전치사구가 형용사 역할을 하기 때문에 요번에 이제 언급이 되는 거예요. 이 전치사구가 주어를 꾸며줄 때에도 최소 두 단어 이상이기 때문에 뒤에서 앞을 꾸며줍니다. 그래서 그 집의 아이들은 활동적이다 라고 할 때 the kids in the house 라고 하면 in the house가 kids를 꾸며주는 형태가 되는 것이죠. 그리고 마찬가지로 to부정사 형태도 최소 두 단어 이상의 단위가 되기 때문에 to부정사가 주어를 명사를 꾸며줄 때에도 주로 뒤에서 앞을 꾸며줍니다. 그래서 시작하기에 가장 좋은 때를 영어로 바꾼다면 일단 때가 핵심 명사이고 가장 좋은 이 때를 꾸며주고 있고 그리고 시작한다 라는 부분도 때를 꾸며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가장 좋다라는 표현을 일단 때와 합쳐서 the 가장 좋다, best를 쓰면 되겠죠. best moment 하고 시작하기에는 시작하다 라는 동사를 to부정사로 바꿔서 표현하는 것이기 때문에 뒤에서, 그래서 to start가 뒤에 와서 moment를 꾸며주는 이런 형태로 쓸 수 있습니다. 이어서 오십육 페이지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십육 페이지에는 수식하는 분사의 형태와 위치에 유의하라 라고 나와 있는데, 분사 하면 분사는 우리가 지난 시간에 수동태와 관련해서도 공부했듯이 ing 붙거나 피피 형태 붙여서 형용사 역할하게끔 바뀌는 걸 분사라고 하죠. 그렇기 때문에 명사인 주어를 이 분사가 꾸며줄 수 있습니다. 일단 일 번에 보면 의미는 우리가 지난 시간에 했던 것과 비슷합니다. 능동이나 진행의 의미일 때에는 무엇 무엇 하는, 할, 하고 있는으로 해석이 되기 때문에 현재 분사를, 수동이면 혹은 완료이면, 그러니까 되어진다라는 의미 혹은 이미 완료되었다라는 의미라면 과거 분사를 쓴다 라고 하는데, 이 부분은 사실은 어떠한 개념이 있다기보다는 예시 싸움입니다. 일단 능동이면 ing, 수동이면 피피 라는 것까지만 알면 그 다음부터는 의미를 잘 파악을 해야 됩니다. 예를 들어서 자라나는 어린이는 이라고 한다면 아이의 입장에서는 자라고 있는 중이기 때문에 growing이 되겠죠? 그리고 이 번에서는 훔친 보석을 이라고 하는데 사람이 훔치긴 했겠지만 여기에서 정말 중요한 점은 꾸며주는 대상은 보석입니다. jewel이기 때문에 보석의 입장에서는 훔침을 당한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이번에는 stolen이 돼야 됩니다. 이 번으로 넘어가 보면 이제 분사구의 형태가 길어지면 영어는 마찬가지로 긴 걸 앞에 쓰는 걸 싫어하기 때문에 주어가 먼저 오고 그리고 분사구가 이렇게 뒤에서 앞을 꾸며주는 형태가 됩니다. 그런데 사실 이 부분에서도 ing냐 피피냐를 고르는 게 관건이기 때문에 똑같이 능동인지 수동인지를 잘 파악하면 됩니다. 그래서 서울을 통과해 흐르는 그 강이라고 했을 때 그 강을 서울을 통과해 흐르는 이라고 긴 분사구가 꾸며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the river하고 분사구가 길기 때문에 이번에는 뒤에서 앞을 꾸며주는 형태가 된 것인데, 강은 누군가에 의해서 흘러지는 게 아니라 저절로 흐르는 대상이죠. 그렇기 때문에 이번에는 flowing 으로 골라야 되고, 이 번도 마찬가지로 야구 모자를 쓴 그 소년, 그래서 그 소년을 야구 모자를 쓴 이라는 부분이 꾸며주고 있기 때문에 길기 때문에 뒤에서 앞을 꾸며주는 분사구의 형태가 되었습니다. 이번에도 소년은 야구 모자를 직접 쓰고 있는 대상이기 때문에 능동의 의미로 간주해서 wearing이 되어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오십팔 페이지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앞서서는 주어가 있고 주어를 꾸며주는 다양한 형용사 역할을 하는 형태에 대해서 살펴봤는데 이번에는 마지막으로 주어 역할을 하는 다른 여러 형태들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설명을 읽어보면 명사 그 자체 외에도 명사 역할을 하는 동명사나 투부정사 혹은 명사절 모두 주어 자리에 쓸 수 있다. 단 투부정사구나 명사절이 주어일 경우에는 주어가 긴 걸 싫어하기 때문에 가주어 it을 써서 가주어 진주어 구문으로 쓰일 수 있고 진주어인 투부정사나 명사절은 문장 맨 뒤로 보내게 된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여기에서의 핵심은 주어 자리에는 명사가 들어갈 수 있고 그렇기 때문에 명사 역할을 하는 다양한 형태들, 예를 들어서 명사 그 자체뿐만 아니라 동명사도 동사에 아이엔지를 붙여서 명사화된 것이기 때문에 결론적으로는 명사입니다. 그리고 투부정사, 그리고 명사절까지. 명사절은 주로는 거의 구십 퍼센트는 that절을 얘기합니다. 그런데 that절 외에도 다른 명사 역할을 하는 절이 있기 때문에 이러한 명사절까지 모두 문법적으로 주어 자리에 들어갈 수 있다라는 것을 파악을 하면 됩니다. 그래서 첫 번째로는 가장 기본 형태이죠. 명사가 주어 자리에 와서 good sleep is important 이렇게 표현할 수 있는데 동명사구도 명사 역할을 하기 때문에 주어 자리에 들어갈 수 있다. 그래서 ing 형태가 와서 believing in yourself 라고 표현할 수 있고 이러한 동명사구는 셀 수가 없기 때문에 셀 수 없는 명사 취급을 해서 단수 동사 is가 와야 되는 것이죠. 그리고 투부정사구도 마찬가지로 명사 역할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주어 자리에 올 수 있는데 이런 식으로 to believe in yourself is important. 그런데 투부정사구의 특징은 앞서서도 얘기했듯이 주어 자리에 오면 너무 길어지기 때문에 주어 자리를 가짜 주어 it으로 채워주고 진짜 주어인 투부정사는 뒤로 보내주는 경향이 있죠. 그래서 it is important 하고 뒤에 진짜 주어가 와서 to believe in yourself 와 같은 형태로 쓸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명사절, 대표적으로는 that절이 주어 자리에 올 수 있는데 그러면 that money cannot buy happiness. 돈이 행복을 살 수 없다는 것은 사실이다. 이런 경우에는 that절이 이렇게 주어 자리에 와 있고 마찬가지로 that절도 주어 자리에 있기에는 너무 길기 때문에 주어 자리를 형식적인 가짜 주어인 가주어 it으로 채워주고 that절은 진주어의 형태로 뒤로 가게 됩니다.
That money cannot buy happiness 이런 형태로 쓰여질 수 있습니다. 사실 별거 아닌 것 같아 보이지만 앞서서도 얘기했듯이 문장에서는 주어와 동사가 반드시 하나씩 존재하고 주어를 어디까지 보느냐, 그러니까 여기까지 잘 파악해서 끊을 수 있느냐가 문장 구조를 파악하는 데 가장 핵심적인 부분이기 때문에 주어가 특히 이런 식으로 길어지는 경우에는 주어가 어디까지인지를 찾는 연습을 잘 해야 됩니다.